안녕하십니까. 도선풍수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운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운. 제가 오늘은 또 왜 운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12월 9일 날 조선일보에 그 기사 나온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는가? 이분 마이클 샌들 교수라는 분은 하버드 대학교 교수님이세요. 그런데 이분이 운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분이 중국 가서 강의를 했는데요. 중국의 부유층 그 자제들이 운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그런데 그분들한테 한 소리가 뭐냐, 자신들이 운이 좋다는 걸 잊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다는 걸 잊기 쉽다. 그러면서 현재 자신이 누리는 것이 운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참 어쩌면 그렇게 제 연구를 알고 있는 듯 이렇게 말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또 끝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조상의 음덕이 중요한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조상의 음덕이 바로 풍수 아닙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그거였잖아요. 이 조상의 음덕에 따라서, 조상의 음기에 따라서 자손들에게 그 운명이 결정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로부터 조상의 묘가 좋으면 자손이 잘 되고 묘가 나쁘면 자손이 안 된다, 이런 말이 과학이라는 얘기를 제가 수차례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식은 같은 물체로서 기가 통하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이것이 과학이다. 그러니까 이 조상의 음덕이라는 말을 이 미국의 하버드대 교수가 말했다는 것은 이건 대단한, 정말 첨단을 달리는 첨단 과학과 기술을 최고의 미국에서 이런 교수가 얘기했다는 것은 이건 너무너무나 황홀한 얘기입니다. 너무너무나 황홀하면서 긴장을 했습니다. 저는. 왜? 이 문제는요, 이 운이 결정되는 과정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이분도 운 얘기를 했지만 운이 결정되는 과정은 모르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은 이제는 이 운이 결정되는, 인간의 운명이 결정되는 그 과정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서 세계 지적재산권, 저작권 우리가 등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긴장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걸 최초로 밝혀냈는데 이것을 우리가 이런 저작권을 뺏긴다면 우리는요, 우리 후손들에게 너무너무나 바보 같은 그런 조상들이라고 얘기 듣습니다. 이걸 알면서도 못했다는 게 얼마나 이게 부끄러운 일입니까? 왜냐하면 일본에서 장미꽃 개발했을 때에 우리나라가 그거 활용한다고 그걸 로열티를 달라고 그랬어요. 이 장미꽃 로열티 이것도 돈을 줘야 되는데 우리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인간이 행복하고 부와 명예를 갖게 할 수 있고 즐겁게 사는 방법, 이것을 우리가 이젠 이 저작권을 확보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방법을 이 앞으로 우리가 이 저작권을 확보하지 않으면 나중에는요, 이거 외국서 사와야 돼요. 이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이거 허투루 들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엄청난 우리 후손들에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거 긴장해야 돼요. 이 미국의 이 마이클 샌들 교수가 이렇게까지 알고 있을 정도라면 지금 우리는 이거 긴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를 움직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제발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창조경제 아무리 부르짖고 국운융성 아무리 얘기를 하고 문화융성 아무리 얘기해도 그 속에는 다 풍수밖에 없습니다. 풍수 외에는 더 이상 좋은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발 정치나 정부나 우리 국민들이 이 자연활용법이라는 풍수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